인구 감소 전망에도 불구하고 1인 가구 증가 추세는 지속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초고령화, 저출산 등으로 인구 구조도 변화하고 있고 1인 가구에도 큰 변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어느 연령대에서 1인 가구가 줄고 또 어느 연령대에서 1인 가구가 증가하는지 살펴볼까 합니다. 다들 이미 짐작으로 눈치채셨을지 모르겠는데 정답은 생각하신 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1인 가구는 가구 분류상 일반 가구에 속합니다. 아래에서는 통계청의 장래 가구 추계를 통하여 1인 가구의 변화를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2010년 1인 가구는 일반 가구의 23.9% 정도였으나 2020년 이 비중이 31.2%로 증가하였습니다. 가구 추계 자료에 따르면 2030년에는 38.6%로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2030년에는 10가구 중 거의 4가구가 1인 가구라는 것입니다. 이제 어느 정도 보편적인 가구 형태로 자리를 잡는 것입니다. 과거 주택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시기에는 정부의 주택정책 대상은 2인 이상 결혼한 보통 가구를 중심으로 추진되었으나 이제는 1인 가구 비중이 너무 커져 1인 가구도 정책 대상으로 중요해졌습니다. 1인 가구의 증가를 양적인 측면에서 살펴보면 1인 가구 수는 2010년에서 2015년까지는 연평균 19만 2,780 가구가 증가했습니다. 2016년부터 2020년까지는 연평균 26만 7,753 가구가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2021년에서 2025년까지는 연평균 33만 5,780 가구가 증가하나 2026년부터 2030년까지는 17만 2,159 가구 증가로 증가량이 크게 하락했습니다. 2030년은 추계 결과치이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하락폭이 너무 큽니다. 1인 가구는 어떤 연령대에서 가장 많은가를 살펴보면 아래 표와 같습니다. 5세 연령대별 구분해서 2010년에 25에서 29세 연령에서 전체 1인 가구의 12.4%로 가장 높았습니다. 2020과 2025년에도 미세하지만 25에서 29세가 30에서 34세보다 높았으나 2030년에는 30에서 34세 비중이 25에서 29세보다 더 높아집니다. 위의 연령대별 1인 가구표가 너무 복잡함으로 아래 그림으로 옮겨놓고 2010에서 2030년간 가장 큰 변화를 살펴보면 19세에서 54세까지의 1인 가구 비중은 점차 감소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20에서 24세 연령대의 비중은 2010년 7%에서 2030년 4.8%로 감소하고 50에서 54세 1인 가구도 2010년 7.8%에서 6.7%로 감소합니다. 반면에 55에서 59세 1인 가구는 2010년 6.3%에서 2030년 7.2%로 증가하고 65에서 69세도 2010년 6.5%에서 2030년 9.7%로 증가합니다. 55에서 59세를 중심으로 그 이전 연령대는 1인 가구 비중이 점차 감소하고 그 이후는 점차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위 그림은 연령대별 1인 가구 비율의 연도별 변화를 나타낸 것입니다. 왼쪽 원은 20대 후반 30대 초반의 1인 가구 비중은 점차 줄어들고 오른쪽 원 부분인 50대 후반에서 70대 초반까지는 비중이 점차 올라가고 있습니다. 주요 1인 가구 연령대가 점차 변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50대 후반에서 70대 초반 1인 가구의 비중 증가는 배우자의 사별로 홀로 된 경우도 있겠지만 중년 및 노령 가구 이혼 증가도 원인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사회 초년생 및 청년 세대의 주거 문제가 사회적 이슈로 떠오르고 이들에 맞는 적절한 주택 공급 및 금융지원 상품 개발 등의 정책들이 추진되었습니다. 그러나 정부 정책과 현실에서는 괴리가 커 젊은 세대들의 어려움이 지속되고 있어 더욱 다양한 측면에서 관심과 정책 발굴이 필요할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위 그림에서 장년 및 노령 1인 가구 증가도 점차 대세로 자리 잡을 것으로 보여 장노년층에 맞는 주거 형태와 서비스가 발굴되어야 할 것으로 봅니다.